안녕하세요, 트스입니다. 오늘 송도 맥주 축제에서 지현님은 요 앞에 보이는 이 무대에서 오늘 멋진 축하 무대가 있을 예정이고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, 이곳은 이제 티켓 구매하신 분들, 전용석이고요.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. 네, 펜스가 쳐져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티켓 구매하신 분들만 들어와서 이제 맥주랑 이제 안주랑 해서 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예, 아무래도 이 앞쪽에, 이쪽에 이제 티켓 예매하셨다고 하시면, 아무래도 지현님 무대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 뒤쪽은 지금 이제 일반석입니다. 예, 그래서 맥주 사다가 빈좌석 있으면 이렇게 드시는 걸로, 좌측하고 우측하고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. 오늘도 지현님의 멋진 무대, 새 신곡 녹아버려요. 네, 응원합니다. 조금 이따 송도 맥주축제에서 봬요.